삼치, 삼치, 삼치 이거 주워갖고 삼치 회 먹어야 되겠다. 삼치 회 처음으로 한번 해 먹어보자.
이 사심이 뜨는 사람한테 써야 될 텐데.
뭐
이거는 딱 하면 안 돼.
응.
뭐 이라고 바로 딱이다.
어, 바로 해가지고.
썰어야 돼.
어. 야, 살이, 살이, 야, 물색이네, 물색. 그지야? 살이 물색이네.
자, 원래 이게 삼치가 좀 닦아야 돼.
야, 이게 진짜 신선할 때 따니까, 이게 원래 이게 오래되면 그렇게 변하더라고, 살이.
떠나보다.
그러면
바다는 늘 그 자리에 있었고 우리 역시 늘 그 바다 곁에 있었습니다. 젊은 날엔 자식의 도시 학비를 위해 물고기를 잡았고 이제는 그저 파도 소리와 함께 하루를 엽니다. 평생 바다에서 살아온 손, 그 손에서 나온 회는 바다 냄새보다 사람 냄새가 먼저 납니다.
이게 고기 같으면 없어갖고 이제 몇 마리 되는 거 내일 갖다 팔기다.
오늘 횟집, 횟집 오픈했습니다, 횟집.
커.
바로 물 안, 그렇지, 물 안 대고 바로 이 되네.
이 물 안 이래.
응, 응.
물염이 사가지고 이게 흐물흐물흐물해서 비.
아, 물을 대주면.
응.
물기를 닦아낼 만한 천도 번듯한 도마도 없이 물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썰어낸 그 회. 그런데 신기하죠. 그렇게 쓴 삼치회가 유난히도 달고 고소합니다. 오늘도 그렇게 소박하지만 고요히 빛나는 삶이 이어집니다.
삼치, 처음. 음, 음. 식감이 쫀득쫀득하네. 음, 담백하고. 음, 맛있다.